여러분 안녕하세요. BMW 임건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육이공디 GT, 이제 곧 단종 예정인 차량인데 지금 이거 차 대기하시는 분 진짜 많습니다. 육이공디 GT M스포츠 차량을 출고하러 나와 있습니다. 디자인 진짜 호불호 없는 것 같아요. 옛날부터 뭐 출고하면서 느꼈지만 육 gt 못생겼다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. 그리고 그 옆에 귀여운 엠투도 제가 곧 출고할 차인데 이건 보너스 컷 엠투 블랙입니다. 트렁크 공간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되게 넓고 골프백을 네 개까지 넣을 수 있고요. 편하게 실으실 거면 세 개 정도가 적당하긴 합니다. 십구 인치 육사칠 엠 휠입니다. 이 휠 디자인 뭐 유려하고 매력적이고 섹시하고, 뒤엔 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 열 승차감이 진짜 편합니다. 광활한 뒷자리, 와 진짜 많이 남습니다. 완전 넓음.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. 인테리어가 이제 사골 같긴 한데 안 질려요. 하나도 안 질리고, 아직 이 매력 때문에 이걸 좋아하셔서 비엠더블유를 찾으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. 육이공디지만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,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, 백구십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, 복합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를 보여주고요. 차가 상당히 크지만 이천 씨씨 디젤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. 보통 백 킬로미터 내외까지는 힘의 부족함이 전혀 없고 일상 주행 영역에서는 되게 좋은 연비에 이런 패밀리 지티카를 운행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또 재고가 없어서 많이 못 팔고 있어요. 육이공디 지티나 육삼공아이나 전부 다 이제는 점진적 입항 감소 후 이번 연도 중순쯤에는 단종 예정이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필요하신 분은 좀 빨리 구매하시는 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희 차는 여기 있습니다. 색깔 너무 이쁘죠? 한번 어? 아 이거 유리, 유리막 코팅 사장님이 마무리 제대로 안 하셨네 이거.
우산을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?
아 제가 이거 왜 많이 넣었냐면 원래 보스턴 백을 챙기려고 했는데 그게 왜 디자인 변경으로 바뀌면서 일시적 단종이 됐어요. 그래서 못 넣어가지고 아, <laughs> 좀 많이 하려고 넣어봤습니다.